오케이, 이거 내리고. 아! 좋았어. 너무 쉽. 아, 이게 시간이, 잠깐만, 여기 안, 여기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게임 너무 멍청하게 만들었는데? 아, 여기 올라가면 되잖아. 그렇구나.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의 공포 게임은 오랜만에 돌아온 로블록스 미스터 퍼니 장난감 가게에서 탈출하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되게 특이하게 파피 플레이 타임, 그리고 최근에 유행했던 오징어 게임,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그래니 게임이 합쳐진 듯한 게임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점프맵까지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과연 얼마나 짬뽕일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게임. 아, 이 게임이 총 스무 개의 미니게임이 있고 그 총 스무 개의 미니게임을 깨야지만 탈출할 수 있는 거구나. 얘가 또 따라오겠구만. 이거 이거 파피 플레이 타임처럼. 일단 제가 서버를 만들었는데 왜 아무도 안 들어오시죠? 어, 깜짝. 아, 놀래라. 아, 놀래라. 뭐야 너굴맨, 뭐야 뭐야 너굴맨, hi hi. 잠깐만, 이거 뭔 소리야 이거? 잠깐만, 이거 소, 이런 이상한 소음 들리면 말하라 했는데 소음의 근원지를 찾아야 되는데 문을 열기 위해선 파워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아, 이거구나. 핫! 됐다. 이제 문을 열 수 있는 건가? 뭔 소리야 이거 또. 왜 이래 왜 이래, 뭔 소리야 방금. 야, 뭐 어디 갔어 이거? 파피 플레이타임 너무 따라했고요. 시작 부분 너무 비슷하고요. 아, 잠깐만, 뭐, 뭐 뭐야 이거 어떻게 피해? 아, 야, 잠깐만. 아! 아, 이거 점프해서 피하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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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어려워, 씨. 이거. 아! 아! 됐어, 됐어, 됐어. 가자, 가자, 가자! 야, 이거 그냥 점, 완전 점프맵이구나. 오케이, 이거 내리고. 아! 좋았어. 너무 쉽. 아, 이게 시간이, 잠깐만, 여기 안, 여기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게임 너무 멍청하게 만들었는데? 아, 여기 올라가면 되잖아. 그렇구나. 아, 레버 내려가지고 시간 제한이 있구나. 아, 너무 쉽네. 뭐야, 별거 아니구만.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다 같이 가는 거야, 얘들아. 우리 같은 경비원이니까. 뭐야, 불 또 왜 꺼졌어? 야, 갈림길인데 얘들아, 왜 다 왼쪽으로 가는 거야, 멍청하게? 이거 누가 봐. 도움! Help! Help! 얘들아, 이거 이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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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안 돼. 이거 오른쪽 가야 돼, 얘들아. 오른쪽으로 와. 소리 왜 이래? 야, 너무 어려운데? 자, 미니 Gatling gun 뭐야 저거? 이거 사도 되는 건가? 얼마야, 뭐야? 아, 돈 부족해. 못 사요. 첫 번째 미로에서 왼쪽 벽을 따라 쭉 가세요. 왼쪽 벽? 아니, 얘가 이러고 있는데 왼쪽 벽 어떻게 가요? 얘들아, 왼쪽이야! 야, 여기야! 얘들아, 왼쪽만 짚고 와. 왼쪽만! 여기까지 괴물 안 오거든. 어, 온다! 뭔 일이야 이게?
여기다! 여기다! 아니 나만 탈출한 거야? 아 이 멍청이들. 아 뭐야, 나보다 빠른 애들이 있었. 내가 내가 제일 느렸구나. 여긴 어떻게 가? 먼저 가봐. 아 이게 이렇게 갈 수 있... 어, 나 점프력이 안 되는데 나는? 어, 어떻게 갔지? 아 나 어 나 나 캥거루야 뭐야? 나 점프력 뭐야? 야 야 야 여기 여기 내려가면 죽어 얘들아. 조심해. 아! 아! 짜! 이지. 야 이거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얘들아 조심해. 지금이야. 아 이게 사람마다 이게 다르네. 오케이 멈추고 가. 멈추고 가. 아, 멈춰. 어, 갈 뻔했어요. 오케이. 야야 애들 기다려주자. 애들 기다려주자. 우리 같은 경비원이니까. 오다 다 죽었으면 좋겠다. 야 방해 방해 얘들아. 이거 앞에 이렇게 깔짝대가지고 방해. 아 까비. 가자. 뭐지 이게? Please wait? 뭘 기다리라는 거야? 일정 사람이 들 와야 열... 어 뭐야? 됐다. 어 야 미안하다 야! 미안하다! <laughs> 미안하다! 미안하다! 저 밑에 누구야? 미안하다 야! 어, 어 나는요? 어 뭐야 시간을 기다려... 어 야 저 로봇 뭐야? 로봇을 피해서 생존해야 된다고요? 어, 로봇이 내 눈엔 안 보이니까. 자 그래서 이런 거는 이런 구석에 있는 게 제일 안전해. 이런 거 변수란 말이야. 어? 이런 구석. 잠시만요. 레전드! 여기 못 온다. 야 봤지? 봤지? 이게 꼼수야. 등잔 밑이 어둡다가 이거야. 봤죠? 역시 나야. 버그의 김왼팔. 봤어? 아 깝치지 말걸. 아 얘가 이거 다 무너뜨리는구나. 온다 온다 온다. 그가 온다. 아 이걸 이용해가지고 버티는 거였네. 자 못 오쥬? 됐어. 아 이거네. 이렇게 해가지고. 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뭐야. 나에게 다가오지 마. 상황극의 신이네. 어, 너무 어두워 너무 어두워. 여기 여기 왠지 안 좋.
얘들아 이거 뭔 소리 안 해? 아, 왜 나한테만 그래? 나한테만 왜 나한테만 왜 나한테만 그러냐고! 아, 나만 쫓아오나봐. 내가 방장이라 그런가? 불을 끌까? 불 꺼. 불 끄면 안 옴? 아니 너무 잘 오잖아. 왜 이래? 나한테만 왜 그러냐고. 아니 이러지 마! 얘들아 길 좀 알려줘. 어디가 피야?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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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점프! 됐다. 여기까지 못 오겠지. 이거 타야 되는 건가? 저 떨어지면 용암이고. 자, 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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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죽었는데? 너무 쉽고. 아 이걸 못 깼다는 거야? 아 진짜 이거 그냥 컨트롤 너무 쉽잖아 이거. 야 이거 왜 안 끝남? 끝났다! 이거지. 노란색 파이프? 이거 이거 설마 슈퍼마리오는 아니겠지? 잠깐만. 얼마만큼의 저작권을 쓰는 거야? 야! <laughs> 씨, 그만해! 아 저작권 신경 안 쓰냐고. 아 저 따라오는 거 뭐야 저거. 아 이 와중에 왜 잘 만든 거야? 아 이렇게 해가지고 오케이. 폭탄 폭탄 쓰면 잠깐 동안 스턴 아! 먹이네. 어 바이. 어 이게 뭐라고 집중하게 되지? 떨어지면 안 돼! 어 떨어지는 건가? 어 뭐야? 어 잠깐만, 얘 아까 내가 버린 앤데? 어떻게 왔니 한사라? 어 나가는 길? 이거 나도 같이 갈 수 있는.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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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나간다! 뭐야? 여기 나가는 길이 있네. 어 잠깐만, 야 같이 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몰라 몰라 걸어가. 야 그냥 걸어가. 별거 아니야. 걸어갈 수 있. 빨리 타요 빨리 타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아니 이게 내가 이렇게 밀려 이거 봐. 아 나만 왜 이따구로. 아 야야야. 아 내가 탈 거야. 야야 다 다 비켜. 이거 안 타면 죽네. 저 어, 어떻게 타죠? 어 나 탔다. 오케이 이거지. 아 뒷자리가 있어? 아 몰랐지. 가자. 얼굴 왜 이래 진짜 기분 나쁘게. 야 잠깐만. 야 야 야 야 야. 어 이거 안 탔으면 애초에 죽었네 이거. 됐다. 하... 어 파이널. 야, 마지막인데? 어 저게 뭐냐? 얘들아 나만 믿어. 이거 현질하면 돼. 바주카 업그레이드! 아 내려가면 바주카 준다고요? 나 이거 왜 샀죠? 아 데미지 업그레이드야? 아, 어 나 뭐야 나 나 왜 이렇게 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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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현질의 힘인가?
뭐야 이거! 주체할 수가 없어! 나 너무 세! 맞춰 맞춰 다리 부러뜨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죽은 거야? 나 왜 이렇게 세? 뭐야 이거? 가난한 로봇은 부자 김왼팔을 이길 수 없었다. 너무 쉽잖아 뭐야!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미스터 퍼니 토이샵 탈출하는 게임이었습니다. 약간 느낌이 파피 플레이타임과 오징어 게임 이거 두 개가 약간 짬뽕되고 뭐 중간중간에 이것저것 합쳐진 듯한 그런 느낌이었지만 재밌겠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